엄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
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하소연이 올라왔습니다. 글쓴이는 학교 사정상 기숙사 생활이 힘들어 자취를 하게 된 여대생. 하지만 딸이 걱정됐는지 엄마가 CCTV를 자취방 안에 설치했습니다. 엄마가 CCTV에 접속할 때마다 달각, 지직 소리가 나서 집에 혼자 있다가도 깜짝깜짝 놀라는 상황입니다.
집에서 혼자 돌아다니기만 해도 불을 켜고 끌 때, 나가거나 들어올 때마다 계속 달깍거립니다. CCTV 앞에 뭔가로 가려도 봤지만 가린 거 치우라고 연락이 옵니다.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으면 리셋하고 새로 사오라고도 합니다.
편안함을 느껴야 할 개인적인 공간인데 불편하고 신경 쓰이는 공간으로 돼버렸습니다. 딸이 행여나 집에 남자를 들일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엄마가 단 CCTV.
세상이 흉흉한 건 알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집안의 CCTV는 무슨 북한도 아니고 감시가 이럼? 북한이 더 자유로울 듯. 차라리 현관 밖 입구에 다는 게 어떨까요?
이를 본 사람들은 엄마의 간섭이 도를 지나쳤다고 비판합니다.
저 범생이었어요. 그리고 행실이 나쁜 딸이라면 엄마가 감시하는 게 정당화되나요?
하지만 일부에서는 글쓴이가 행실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. 걱정해주시는 엄마의 마음이 이해도 간다지만 날이 갈수록 불편함이 더해져 간다는 글쓴이. 딸 방에 CCTV를 설치해 감시하는 엄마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